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스물세 살 이소혜입니다. 고등학생 삼 학년 때 놀이동산 가서 알바생한테 설렜던 썰이 있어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그때는 방학이라서 오랜만에 팔 년지기 친구하고 교복 입고 놀이동산에 가기로 했어요. 어트랙션 파라오의 분노를 타러 왔는데 거기서 알바생이 배우 송강님을 닮으신 거예요. 야, 미친. 봤냐? 개잘생겼어. 와, 진짜 겁나 잘생겼다. 여자친구 있을만하다. 야, 한번 번호 따봐. 아니, 여자친구 있을지 없을지 어떻게 알아. 그리고 난 그런 거 못해. 아, 오늘 아니면 저분 또 언제 보냐고. 한번 따봐. 이러면서 얘기를 하다가 어느새 저희 차례가 돼서 파라오의 분노 놀이기구에 앉았어요. 다음 손님 어서오세요. 여기는 사 층의 파라오의 분노입니다. 소지품은 가지고 탑승해주시고요. 안전바 저희가 내려드리니 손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이러면서 알바생분들이 안전바 확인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 송강 닮은 알바생이 갑자기 제 팔을 잡고 흔들며 웃으시면서
와, 신난다.
라고 외치는 거예요. 저희 차례가 되기 전까지 다른 손님들한테는 그렇게 하는 걸 못 봤었는데 오지랖이겠지만 저한테만 한 것 같아서 좀 설레기도 하고 웃음이 나왔어요. 안전바 완료되었습니다. 파라오의 분노 바로 출발합니다. Let's go! 저희는 소리 지르면서 파라오의 분노를 탔고 놀이기구가 끝났는데 내리실 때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안녕. 짐 챙기고 나가고 있었는데 야야, 봤어? 저 오빠 너 계속 쳐다보던데? 엥? 언제? 놀이기구 내릴 때 너만 계속 봤어. 사람들 잘 내리나 뭐 놓고 간 거 없나 본 거겠지. 오지랖 부리지 마라. 아니, 진짜라고. 너만 계속 쳐다봤다니까? 자꾸 친구가 그 알바생이 저만 봤다는 둥 계속 이상한 소리만 하길래 저는 무시했죠. 저희는 파라오의 분노에서 나와서 다른 놀이기구 후름라이드도 타고 프렌치 레볼루션도 타고 그렇게 다양한 놀이기구 타다가 그러다 한 저녁 여덟 시쯤이 됐는데 슬슬 다리도 아프고 지쳐서 마지막으로 파라오의 분노 한 번만 더 타고 집에 가기로 했어요. 그렇게 마지막으로 다시 파라오의 분노를 타러 갔는데 아까 봤었던 그 배우 송강 닮은 알바생분이 아직도 있는 거예요. 아까 친구가 그 알바생이 저만 쳐다봤다고 하길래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궁금해서 저도 그분을 계속 쳐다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친구가 말한 것처럼 진짜로 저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우연으로 봤겠지 했고 저희 차례가 돼서 놀이기구를 탔어요. 앉자마자 갑자기 그 송강 닮은 알바생이 제 귀에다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타러 오신 분 맞죠? 저 보고 싶어서 온 거죠.
저는 용기 내서 그 알바생한테 네, 아까 타러 왔어요. 그분한테 뭔가 달달한 솜사탕 향기가 났었고 손에 향기로운 핸드크림 냄새가 나서 더 설렜는데 더 얘기 나누고 싶었지만 기다리시는 사람들도 계셔서 아쉽지만 거기까지 얘기를 나눴어요. 그렇게 파라오의 분노가 출발했고 소리 지르는 사이에 파라오의 분노가 끝났는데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보겠구나 잘 가요, 송강 닮은 오빠. 하고 아쉬워하며 자리에서 일어나려는데 갑자기 그 알바생이 자기가 하고 있던 놀이동산 머리띠를 벗고 저한테 씌워주는 거예요. 저는 뭐지 싶어서 쳐다보니까 하길래 진짜 심쿵했어요.
어울리네.
나가기 전에 옆에서 친구가 한 번만 번호 따라고 계속 말하길래 저는 정말 친구의 말을 듣고 오늘 아니면 못 볼 사이니까 큰 마음 먹고 용기 내보기로 했어요. 저 혹시...
놓고 가신 물건 찾으러 오셨나요?
아, 그게 아니라 죄송한데 혹시 번호 주실 수 있으신가요? 거부하면 바로 죄송하다고 도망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네, 주세요.
듣고 저는 잘못 들었나 싶었어요. 아, 혹시 주기 싫으시면 안 주셔도 돼요.
주고 싶은데.
아깐 자기 보고 싶어서 온 거냐고 하더니 갑자기 부끄러워지셔서 귀하고 볼이 복숭아색으로 변해서 너무 귀여워 보였어요. 살면서 이렇게 설렌 일이 없었는데 너무 떨려서 번호 줘서 감사하다고 하고 연락하겠다고 인사했어요. 집 도착해서 저는 그 번호 딴 알바생한테 먼저 연락을 했고 알바생분과 밤새 카톡을 하다가 지금은 제 남자친구랍니다. 남자친구한테 왜 나 같은 애한테 고백했냐고 물어보니까 웃는 모습이 귀여웠다고 자기 이상형에 가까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제가 눈에 띄었고 일부러 저한테 말 걸려고 팔 잡고 우와 한 거고 또 타러 왔으면 좋겠다 하고 자기도 아쉬워했대요. 남자친구 주변에서 연예인 송강 닮았다고 그 말을 많이 듣는데요. 지금은 오 년째 연애 중이고 그때 제가 먼저 용기 낸 게 정말 큰 힘이었고 다행히도 서로 눈이 맞아서 그렇게 썸이 이어간 게 아닐까 싶어요. 내년에 결혼식 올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